네, 반갑습니다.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웰바이오텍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해당 기업은 이제 감사보고서 지연 제출로 인한 악재가 좀 반영되면서 바닥 구간에서 추가로 더 주가가 밀리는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그래서 현재 500원대까지 종가 마감을 해주는 상태인데, 한 가지 그나마 다행인 거는 어느 정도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큰 폭으로 하락이 나오지도 않았고 마이너스 4.8% 정도로 종가 마감해줬죠. 뭐 하한가가 들어간 게 아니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30분 분봉상으로 흐름 봐도, 자, 지연 제출한다고 해서 주가가 큰 폭으로 밀렸다가 어느 정도 지수를 방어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장 종료되고 시간외에서 이렇게 상한가에 또 들어가가지고 야, 이거 월요일날 날아가는 거 아닌가, 단타로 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 하신 분도 계실 텐데, 지금 시간외에서 체결된 이제 잔량을 한번 보시면, 자, 제가 한번 계산해 볼게요. 578원에 17만 주 정도 잡혀있죠. 호가 계산해 보시면 1억 원으로 상한가에 안착을 시켰고, 이 오른쪽에 보시면 누적 거래량 있죠. 시간에서 체결된 게 24만 주 정도 체결됐습니다. 마찬가지로 계산해 보시면 1억 4천억 정도가 자, 좀 들어왔죠. 매수로 들어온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호가 잔량이 지금 1억 정도가 잠겨 있고 시간에서 1억 4천 정도가 체결이 됐다는 건데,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보면은 바로 이 뉴스가 나온 게 있습니다. 자, 주주총회 이제 결과랑 감사보고서 정정 제출이라는 게 있는데, 좀 자세히 보시면 이 사업보고서, 자, 사업보고서에 감사보고서가 딸려 나오는 거예요. 1+1 나오는데 날짜 보시면 2022년도, 2021년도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감사보고서는 2023년도 결산보고서예요. 다시 말해서 전전년도 이제 보고서를 이제 정정해서 다시 한번 기재를 했다라는 공시가 올라온 거지, 우리가 생각하는 그 2024년도에 들어올 감사보고서가 아직 확정된 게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월요일날 주가 흐름을 한 번 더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자, 주주총회를 3월 말에 열었죠. 이날 보시면 재무제표 및 연결 재무제표 승인건을 속행하는 주주총회에서 재상정하는 것으로 결의했습니다. 당사는 외부감사 종료 후에 2023년도 회계연도 사업보고서를 2024년 4월 8일 전까지 제출할 예정입니다. 자, 이 사업보고서에 이제 감사보고서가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다시 말해서 최근 주가를 이렇게 변동폭을 키웠던 요인이 이 사업보고서예요. 이 감사보고서가 아직까지 나와 있지 않은 상태고, 지금 원안대로 4월 초에, 자, 늦어도 4월 8일까지 제출할 예정이다라고 되어 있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금 주식이 동전주까지 내려온 상황 아닙니까? 500원이에요, 500원. 단돈 500원인데 여기서 내가 10원을 더 싸게 사가지고 밑에서 잡아서 단타 쳐봐야지 하시는 건 좀 위험한 생각일 수도 있다라고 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만에 하나 내가 샀는데 월요일날 또 추가로 바닥을 향해 주가가 더 빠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위험하게 매매하시면 안 되고, 주식에는 100% 정확한 게 없다 보니까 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좀 안전하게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게 단순히 이제 감사보고서가 지금 지연 제출된다. 자, 이게 지연 제출됐을 경우에는 이제 뭐 관리 종목으로 들어가고 거기에 따라서 정지가 들어가죠. 자, 상장 폐지라는 이제 거래 정지가 들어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가 굉장히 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이 종목을 자, 월요일날 갭을 띄울 것을 기대하고 시간에서 이제 물량을 담는 건데, 원래 관리 종목들도 여러분들 밑바닥 부분에서 이제 변동폭을 키웠다가 털어낼 때 정말 무지성으로 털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낚여가지고 손실 보지 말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차트 상흐름 보시면 완만하게 지금 우상향하는 게 아니라 빠지고 있죠. 그쵸? 고점이 계속해서 연일 낮아지고 있고 저점 역시 신저가를 계속 갱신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어디가 저점인지 어디가 바닥인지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단순히 금요일 시간에서 자, 10% 올랐다고 해가지고 이제 앞으로 이거 빵빵 뛰는 거 아닌가. 자, 단기적으로 변동폭은 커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4월 8일까지 제출한다고 하니까 자, 그럼 믿고 매수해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저라면은 개인적으로 4월 8일까지 좀 지켜보시고 정말로 감사보고서를 제대로 제출했는지 일단 거기 상황에 맞춰서 자, 주가가 어느 정도 안정권에 들어갔을 때 그때 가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할지 말지 고민하셔도 늦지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주식의 흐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힘없이 주가가 좀 빠지고 있는 구간이고 아직까지 완전한 바닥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더 빠지면은 정말 속수무책으로 손절해야 된다. 손절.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안전하게 매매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에 높아시면 좀 말씀드리는 거고요. 장이 열리면 금요일날 시간에 걸렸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1억 이상 체결이 들어갔죠. 이 물량이 시장에 좀 어느 정도 나오고 플러스 자, 앞전에 가지고 있던 이제 패닉셀 물량이 또 추가로 반영된다는 거예요. 자, 지금이라도 부랴부랴 팔아야겠다. 그리고 지금은 사야겠다 라고 맞물리면서 당연히 변동성이 생기겠죠. 여기에 섣불리 들어가가지고 단타로 한 10% 먹을 수 있나 하고 들어갔다가 마이너스로 돌아설 수도 있다. 워낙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차라리 이게 동전주, 다시 말해서 뭐 한 주에 500원짜리를 좀 더 싸게 사가지고 자, 이게 700원 되면 돈이 얼마야 라고 계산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우상향하는 종목을 좀 안전하게 비교적 상승 초입 단계에 타가지고 무난하게 수익 가져가는 게 맞지 않을까요? 자, 여기에 대해서 자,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되셨다 하신 분들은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으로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황금 신호, 황금 매집 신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내용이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시청해주고 계시는 황금주TV에서 010-5925-6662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 남기셨던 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실제로 이제 급등한 종목을 좀 발굴해가지고 이벤트성으로 좀 보내드렸는데요. 간단하게 이제 숫자 1 이렇게 문자 남겨주셨던 분들, 당시 이제 3월 4일경에 문자 드렸었는데 트레이더 2% 제가 이벤트 종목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발송해드렸습니다. 종목명은 일진전기, 매수가 12,000원, 매도가는 발송 예정이었고 재료 및 투자 전략 간단하게 요약했고요. 매수가 부분에서 분할로 매수 진행 후 매입 평단가 의신 주시면 실시간 대응으로 매도 신호 잡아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었고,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얼마 얼마에 샀다라고 회신을 주셨어요. 자, 그렇다면 일진전기를 어떻게 발굴했는지 기술적 분석 간단히 설명드릴 건데, 해당 기업은 변압기 관련해서 전기 관련 테마주입니다. 전선 관련해서 엄청난 수주를 이끌어냈고 상승 랠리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52주 신고가가 최근까지 만들어졌는데 바로 이날 추천에 들어갔고, 이 앞전에 보시면 이제 화살표가 이렇게 뜬 게 보이실 겁니다. 이게 바로 이 세력 신호라는 건데, 세력들이 들어오는 신호에 맞춰서 화살표가 뜨게끔 검색식을 해놨고, 황금 신호라고 매수가까지 나와 있죠. 11,960원. 문자 내용 보시면 이렇게 11,000원, 12,000원에 매수하시라고 매수가 미리 좀 잡아드렸었는데 한 번에 가진 않았고 다음 날에도 이렇게 시가를 11,980원, 저가를 11,870원 이렇게 살짝 눌러주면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분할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고 대시세가 폭발적으로 나왔죠. 보시면 이 세력 신호들이 여러 번 떴기 때문에 제가 관심 있게 지켜보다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함께 수익을 내야겠다 해서 우리가 이때 공략했죠. 이때 공략해서 이날 샀던 사람들, 3월 5일날 매수하셨던 분들 모두 다 수익을 가져갔어요. 선을 한번 그어보시면, 자, 보시면 80% 정도까지 주가가 올랐다라고 되어 있죠. 다시 말해서 제가 드렸던 매수가만 잘 잡으셔도 80%의 대시세 수익을 그냥 가져간 거예요. 불과 한 달 만에. 바로 3월 28일 날 22,000원 고점을 찍어줬었고요. 단기간에 오래 기다릴 필요 없이 한 달 만에 80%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도 급등하는 종목을 잘 발굴하면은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는 거고, 미리미리 상승할 수 있는 초입 단계에서 공략을 했을 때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는 거고, 수익을 가져갔다면 당연히 매도하는 것도 맞겠죠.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상승하기 전에 세력들이 소위 말해서 이제 주가를 움직이는 작전 세력을 하죠. 한번 털어주고 주가가 움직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박스권 횡보를 먼저 만들어줘요. 지지부진한 흐름을 만들어준다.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타점을 잡으면 충분히 큰 수익을 단기간에 가져갈 수 있는 거고, 그거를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는 거고, 우리가 공략했던 이 가격대 그리고 매도 신호까지 함께 실제로 잡아드렸는데요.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제가 이벤트 종목 개별 발송해드렸었는데 1,000만원치 매수하셨다는 이분, 자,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제가 인사 한번 드리고요. 이렇게 인사드리고 3월 28일 목요일자 매도 신호가 포착돼가지고 매도 신호 드렸습니다. 매도가는 21,000원 부근에서 매도 이렇게 잡아드렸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1,000만원치 매수해가지고 800만원치 정도 수익을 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수익 인증도 이게 남겨주셨는데 이날 800만원 정도 수익을 보셨어요. 거진 이제 80% 가까이 수익을 봤죠. 보시면 매수가 매도가도 다 나와 있고, 그 12,000원 부근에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는데 11,750원에 잘 따라오셔가지고 매도가도 150원 더 비싸게 파셔서 800만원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 이분도 이렇게 동일하게 일진전기로 70% 넘게 수익을 봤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수익 인증 요청해드렸는데 이분 한 500만 원 정도치 매수하셔가지고 75% 수익, 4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제가 이거 자랑하려고 킨 건 아니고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문자 1번 남기신 분들에게 이벤트 종목으로 우리 다 함께 수익 볼 수 있는 정말 황금 신호에 맞춰서 황금주를 발송해드리고, 요거 매수하셨던 매수가 알려주셔야 거기에 맞춰서 매도 신호 드리는 거고, 지금 같은 불장에서도 어렵지 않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실제로 이제 문자 내용 캡처해서 보내드리는 거고, 저에게 개인적으로 문자 남기셨던 분들에게 제가 인사드리면서 문자 이렇게 매도 신호, 매수 신호 둘 다 잡아드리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의 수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이분들만 이렇게 수익을 본 건 아니고 지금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매매할 적에 당장 4월 달에 수익 가져가야 될 거 아니에요. 당장 오늘 매수해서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분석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매수가 매도가 잡아드릴 거고, 기본적으로 기억해 주셔야 될 게 일단 수급이 가장 중요합니다. 종목을 고를 때 수급을 잘 찾아야 되고, 거기에 맞는 이제 매수 타점, 뭐 눌림목 구간이 될 수도 있고요. 상승이 초입되는 이제 변곡점 부분을 찾아야 되는 부분인데, 가장 확률이 높고 안전한 부분에서 종목이 발굴해서 문자로 이렇게 드리다 보니까 실제로 놓치는 부분 없이 다 수익을 챙겨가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게 숫자 1번만 남겨주시면 되세요. 간단하죠? 문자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뭐 한 달 만에 큰 수익 가져가는 거 어렵지 않게 우리 구독자분들이 실제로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니까 영상 보시면서 나도 이렇게 수익을 좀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하고 좋아요 까먹지 마시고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황금주TV 저 2프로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잡아가기 위해서 종목 발굴해가지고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부분은 편하게 소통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우선 이제 일진전지 이렇게 차트랑 매수 신호 어떤 지표를 통해서 발굴했는지 그리고 수익 인증까지 좀 설명드렸는데, 여기 문자 주신 분들에게 뭐 종목 말고 이 지표도 궁금하다, 어떻게 이거를 설정했길래 수익을 내는지와 매매 관점에 대해서도 같이 하나부터 10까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이렇게 필요하신 정보 있으시면 문자로 말씀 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같이 수익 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 무료로 상담하면서 큰 수익 만들어갈 수 있고, 지금 같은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함께 매매하셨을 때 더 큰 수익을 좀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좀 말씀드리면서, 다음 후속 종목도 지금 빠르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자, 망설이지 마시고 숫자 1번 자, 문자로 지금 남겨주시면 이번 주 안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이번 달에 큰 수익을 무조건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 종목 함께 잡아가지고 우리가 공략했던 이 타점들처럼 확실한 수익 함께 가져갈 수 있죠. 자, HLB 종목의 차트를 잠깐 켰고요. 자, 한눈에 봐도 아시겠지만 연일 고점을 만들어주면서 신고가 랠리를 보여주고 있죠. 근데 이 종목 밑에서 보시면 바닥 구간을 한번 다져줬다가 본격적으로 상승 랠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게 바로 이전 상장 관련해 가지고 기대감에 주가가 먼저 움직였고, 해당 기업은 이제 간암 관련해서 신약 개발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미 FDA의 자세 제품을 승인 신청하는 등 전폭적으로 회사가 움직여주고 있는 기업인데, 세력들이 주가를 이렇게 폭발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저가 부분에서 매집을 다 끝내놓는다. 두 번째, 호재라는 공시를 터트려서 수급이 몰리게 만든다 라는 건데, 바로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황금 신호는 세력들이 들어왔다는 신호를 사용하고 있는 주요 지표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화살표가 뜨면서 기가 막히게 주가가 상승으로 고개를 돌린 걸 확인하실 수 있고, 자, 이때부터 보시면은 바닥구간에 상승 한번 나왔죠. 그리고 N자형 눌림목 구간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세력 신호가 같이 떴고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왔는데, 자, 이때 제가 매수 추천을 한번 드렸었어요. 이때 보시면 황금 신호라 해서 매수가 뜨고요. 이날 시가와 종가를 보시면 43,000원에서 46,000원대까지 등락을 보이면서 한 차례 눌렸던 구간이에요. 이때 우리 구독자분들 함께 매수해 보시라고 제가 문자 발송으로 챙겨드렸는데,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을 문자로 매수가, 목표가 넣어가지고 발송해드렸습니다. 당시 매수가가 45,000원이고요. 목표가가 1차 10만원, 2차가 11만원으로 위에 보시는 동일한 번호 뒷자리 6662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셨던 분들에게 이렇게 매수 의견 잡아드렸었고요. 매수하시게 되면은 재료 및 투자 전략도 함께 간단하게 요약해서 소통 들어가고, 분할 매수 진행하시면 매입 평단가 회신 주세요. 예, 거기에 맞춰서 매도 신호도 같이 잡아드리는 거죠. 바로 이날 함께 매수가 우리가 들어갔고, 여기 부분에서 분할로 매수하셨던 분들, 그쵸? 물량 딱 들고 있다가 폭등 랠리 나왔을 때 제가 매도하시라고도 말씀드렸고, 결국에는 목표가를 상회하는 12만 9천원대까지 올라가면서 폭발적으로 무려 100%가 넘는 수익률을 모두 안겨드렸어요. 자, 실제로 이렇게 매도하셨다고 저랑 소통을 진행해 주셨는데, 보시면 수익 났다고 매도 인증까지 이렇게 문자로 남겨주셨는데 1,000만 원 넘게 수익을 보셨죠. 이분들 같은 경우에 매입 단가 보시면 그 목표가 부분에서 자, 안전하게 10만원 부근 자, 잘 따라오셔서 수익 보셨고, 이분 같은 경우에도 11만원 부근에서 좀 높게 수익 봤죠. 150% 정도 수익 가져가셨고, 자, 투자금이 적어 상관이 없어요. 투자금 이분 100만원도 안 되신 분인데 무려 170%다 수익을 안겨가시면서 원금이 지금 더블이 됐어요. 더블. 투자금이 적어서 걱정했는데 수익률이 좋다라고 말씀 주시면서 다음 종목들도 또 기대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또 이벤트 종목은 또 이렇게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처럼 지금 위에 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셨던 분들에게 무료 종목으로 이벤트성으로 제가 일주일에 딱 한 개 종목만 발송해드리기 때문에 부담 없이 챙겨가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이라도 문자 빠르게 남겨주시면 지금 소통하고 계시는 우리 소액 투자자분들처럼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문자까지 꼼꼼하게 제가 매수가, 목표가까지 남겨드리기 때문에 매수하고 나서 매도가 걱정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기재해서 발송해드리니까 놓치지 말고 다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번호 보시면은 제가 직접 발송해드린 이제 개인 번호입니다. 황금주 무료 추천 종목이 때문에 이왕이면은 저가 부분에서 확실히 오를 수 있는 종목들을 좀 선별해가지고 제가 사용하는 지표와 수급 그리고 세력 포착 신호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이런 무료 종목은 부담 갖지 말고 받아보실 수 있는 거고, 이분들처럼 이렇게 수익을 얼마든지 가져갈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같은 불장에서 어렵지 않게 100% 수익 매매만 잘하시면 충분히 수익이 나요. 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수익 가져가시는 거예요. 자, 이분들도 덕분에 수익 났다고 말씀 주시지만 결국엔 제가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매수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뭐 고민하실 필요 없이 숫자 1번만 남겨주시면은 앞으로 오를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좀 발굴해가지고 우선적으로 문자 발송해 드릴 거니까 체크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가시면 됩니다. 자, 지금도 이 HLB 같은 경우에는 대시세를 주고 있고 연일 이제 신고가 랠리를 만들어주고 있지만 언젠가는 깔끔하게 매도할 수 있어야 되고, 이 매도 같은 경우에는 뭐 10%가 될 수 있고 많게는 200%가 또 될 수도 있습니다. 뭐 그 이상 수익을 보는 경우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게 내가 수익을 봐야 되는 거고 손실 없이 안전한 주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주식이 매번 이렇게 오르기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가 매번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공략해야 될 거는 바로 이 고점부에서 공략하자는 게 아니라 주가가 올라가는 이 상승 초입부에서 정확하게 공략을 해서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우리가 충분히 이렇게 종목을 잘 잡으면 수익 볼 수 있어요. 거기에 맞춰서 매수 신호랑 이제 매도 신호까지 같이 목표가까지 잡아드리는 거기 때문에 누구나 편하게 주식 매매하실 수 있고, 문자로 후기 주신 분들처럼 투자금이 100만 원 이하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투자금이 적어도 차라리 여기서 더블 만들어 가지고 수익을 챙겨가는 게 맞지, 처음부터 큰 금액으로 하는 사람 없어요. 그래서 뭐 한 주를 매수하시든 뭐 단돈 100만 원으로 주식하시든 다 상관없기 때문에 어차피 꾸준히 복리로 수익을 가져가는 거잖아요. 이거 수익률은 무시 못합니다. 자, 세력들이 밑바닥에서 주가를 고가로 끌어올리기 때문에 수익률을 극대화한다는 거예요. 이 HLB 종목처럼 이 종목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당장 내일 또 추천 나갈 종목이 있는데 당장 내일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발굴해서 우선적으로 좀 전송해 드릴 테니까요. 돈이 되는 정보 꼭 챙겨 가셔가지고 지금 같은 주식시장에서 우리 모두 큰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되신 분들은 구독하고 이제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